그냥 민바늘로만 낚시를 하기는 조금 뭐랄까 그 효과가 떨어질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. 이것저것 해도 잘 안 될 때. 그럴 때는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바늘이 그 틴셀 훅입니다. 이 tinsel이라고 하는 그 반짝이, 크리스탈 그 반짝이 실이라고 하는데요. 금색, 그 다음에 실버, 그 다음에 실버와 금색을 혼합한 듯한 그런 빛을 발산을 하죠. 빛이 없는 곳에도 서도 그 상당히 그 효과적인 그런 실루엣을 발휘하는데요. 이 tinsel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마치 그 새우, 살아있는 새우를 본따서 만든 그 이미테이션 루어에 가까운 그런 바늘이죠. 그 위쪽에는 그 야광 도료가 이렇게 입혀졌습니다. 고가의 야광 도료가. 이 어시스트 라인을 마감을 하고 그 위에 그 덧칠을 해준 거죠. 그러니까 물속에 들어가서 그 빛을 머금고 들어가면은 어두운 곳에서 보면은 그 실제 그 새우가 이렇게 빛을 발산하는 그런 형상하고 이렇게 비슷하게 만든 바늘입니다. 계절에 상관없이 그 1년 12달 부시리 방어 지깅낚시, 그 다음에 그 참치낚시 특히 할 때 효과를 발휘하고요. 이 tinsel의 길이, 그러니까 실의 반짝이 실의 길이가 조금 길게 제가 이제 그 만들었는데, 조금 길다 싶을 때는 가위로 약 한 2cm 정도를 잘라서 사용을 해도 무방하고요. 그 길이를 적정하게 그냥 사용을 해도 되지만 좀 더 짧게 써도 되게끔 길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Shark Company에서 획기적으로 아이디어를 고안해서 만든 그 틴셀 훅입니다. 과거에도 이런 바늘을 그 기존에 제가 손수 tying을 해서 보빈으로 만들어서 쓰고 했다가 긴 시간 동안 사용을 해보면서 어느 한순간, 그러니까 활성도가 좀 떨어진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이러한 그 반짝이 실이 추가가 되면은 좀 더 낫더라. 그래서 바늘을 직접 메인으로 이렇게 그 판매용으로 만들게 됐습니다.